고양이 손이라도 빌리고 싶다. 요즘 여기저기 일터에서 나오는 푸념 섞인 말인데요. 이미 들판과 바다는 외국인 노동력에 의존한 지 오래됐습니다. 그만큼 외국인들이 대접을 받고 있는 실정인 건데요. 다른 산업 현장이라고 다를까요? 오랜만에 호황이 찾아온 조선업계. 일감은 넘치는데 정작 일할 사람을 구하지 못해 외국인을 확보해달라며 아우성입니다. 중소형 공장이나 제조업 분야도 사정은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정부가 올해부터 약 20년 묵은 고용 관련 제도를 손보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일하러 온 외국인들에게 최대 10년 동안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보장하기로 한 건데요. 외국인이 일할 수 있는 범위도 더 넓어집니다. 보모와 가사도우미, 간병인과 요양보호사. 이 일은 그동안 내국인과 중국 동포만 할 수 있었던 일인데요. 올해부터는 모든 외국인에게 가사 돌봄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일부 서비스 업종인 택배상하차 분야도 앞으로는 합법적으로 외국인 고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외국인의 체류 여건도 더 나아질 전망입니다. 기숙사를 제공하거나 주거 환경을 개선해주기로 한 지자체에는 외국인이 우선 배정됩니다. 정부가 고용제도를 손질함에 따라서 이제 산업 현장에 숨통이 트이게 됐는데요. 하지만 인구소멸, 지방소멸 위기 때문에 갈수록 외국인 노동력 의존도가 높아진다는 사실이 씁쓸한 현실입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